이 사건은 2006년 6월 6일 전북대학교 수의과대학 4학년이었던 이 씨가 실종된 사건이야. 이 씨는 실종 전날 자취하던 원룸에서 약 1.5km 떨어진 호프집에서 교수학과 학생 40여 명과 종강총회를 했고 다음 날인 6일 새벽 행사가 끝난 후 새벽 2시 30분경에 귀가했는데 그 이후로 실종되어 18년이 지난 지금까지 행방불명 상태야. 원래 이 씨는 평소 결석을 한 번도 안 했는데 다음 날인 6월 7일 이 씨가 결석했고 이 씨 친구들이 자취방에 찾아갔을 때 방은 심하게 어질러져 있기는 했으나 없어진 물건은 이 씨 방에 두고 쓰던 찻상과 공구함에 있던 망치뿐이었대. 나흘 후인 6월 10일 저녁 여의도 모 호텔에서 누군가가 이 씨의 계정으로 음악 사이트에 접속하고 이메일을 확인한 흔적이 발견되었고 이 씨의 컴퓨터에 누군가가 접속한 기록이 새롭게 드러났대. 위 사실로 알 수 있는 것은 범인은 면식범이면서 수의학과 내부 인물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컴퓨터 사용에 능통한 사람이라는 점이야.